그 다음에 D2 여기서부터 다섯 바퀴인데 적의 규모는 예상 이상, 대형 세렌을 격파하고 전력을 가지고 마지막까지 싸우자. 여기가 스탯 요구치가 더럽습니다. 스탯 요구치가 항공 천이백에 대공 천팔백이에요. 그래서 이제 항공전함 있으면 되는데, 항공전함 해두셨으면 항공전함 쓰시면 되는데, 저는 항공전함을 하나도 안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그냥 항공모함 두 명 데려갔습니다. 그냥 이렇게 데려갔죠. 두 명 데려갔고, 대공이 많이 모자라요. 대공이 많이 모자라. 그래서 산디에고를 넣지. 그리고 전함을, 미국 전함을 키워놨으면 사실 대공이 되거든요. 근데 솔직히 이번 이벤트 빼면은 미국 전함이 사다코밖에 더 있습니까? 물론 일본에서야 매사추세츠도 있지만 없어, 미국 전함이. 그래가지고 저는 그냥 레벨 높은 넬슨 썼어요. 근데 미국 전함 키워놨으면은 스탯 걱정은 없습니다. 그래서 산디에고가 이렇게 가져갑니다.
前 は何も考えなかったけど、今は指揮官のことだけ を考えてるよ。
대공 레이더. 대공 스탯 채우려고 이렇게 가져갑니다.
あまり変わってないけど。私、
미국 전함을 키워놓은 게 없어가지고. 그나마 라피를 키워놔서, 라피도 미국 배라서 대공이 좀 되거든요.
今考える と、あの時指揮官がいたら、いえ。
그나마. 그래서 산디에고는, 너희는 산디에고를 소중히 하지 않았지. 근데 솔직히 산디에고 성능 보고 뽑기에는 아깝긴 해. 성능 보고 뽑기에는 설계도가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아깝긴 하지. 어, 누적 포인트 보상은 강철 복꽃은 일본 이벤트라서 일본 상자입니다. 누적 포인트 보상 있는 것들은 그 테마 따라가요. 이번엔 누적 포인트가 없네?
各 員がその義務を尽くすことを期待す る わ。
옛날 거 그냥 가져와서 그런가 봐. 이색 복각대는 있지 않았나? 이색 복각대 누적 포인트는 독일이라서 독일 상자 주고 그런 식이지. 그리고 그거 십만 포인트 안 찍어도 중간에 몇 번 주잖아요.
状態良好。行こう。
아무튼 이 잠수함이 세이렌 잡을 때 되게 괜찮게 쓰이는데, 찾아보니까 알바코어가 저 경순, 구축함 경순양함 데미지 증가 스킬이 있더라고요.
状 態良好。行こ
저는 안 키웠지만
う。 うん。
알바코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そこそこ。
잠수함 있으면은 어 체력 단 거 봐. 잠수함 있으면 괜찮게 잡을 수 있어. 여기까지가 딱 잠수함의 실제 사용 용도입니다.
動き にくい。
아, 이거 비비는 게 제일 아픈데 그만 좀 비비지. 잠수함의 실제 사용은 딱 여기까지가 끝이에요. 고양이보다 쓸모 있죠? 고양이보다 쓸모 있어요. 세이렌 잡을 때 도움이 된다. 딱 거기까지만. 기름도 덜 먹고, 함대에 편성하여 있는 것보다 기름도 훨씬 덜 먹고. 그래서 키웠어야 했는데 <laughs> 솔직히 파밍할 땐 쓸모가 없어서 파밍할 때 안전해역 채우고 하면은 필요가 없거든요.
うん。そこそこ。
이게 노, 공격 스킬, no skill입니다. No skill. 키워놓으면은 딱 세이렌 잡을 때, 세이렌 잡는데 해역 돌파하는데, 나는 굳이 해역을 돌파하는데 기름 아껴서 일일로 돌 거야. 그럴 때만 쓸모가 있어요. 그냥 편하게 두 명 끼면 되고,
各員がその義務を尽くすことを期待するわ。
この程度、あの時と比べて、全然。
키워두면 언젠간 쓸 때가 있다.
状態良好。行こ。状態良好。
저 방금 그 유사칠이야 스킬이 그거였던 걸로 기억하는데, 일 번 공격 스킬이 어뢰 맞춘 적한테 자기 어뢰 데미지 계속 증가하는 막 그런 거였는데 스킬 하나도 안 찍어놔가지고 한 서비는 없죠.
行こ。
한 서비는 없는데 여기는 그냥 알바코가 제일 나은 것 같아요.
状態良好。
여기 이번에는 잠수함 세이렌이 구축함이 많이 나와가지고
行こ。
私が敵を 侮ると思ったら大間違いよ。
굳이 상관이 없어요. 뭘 쓰든 그냥 잠수함이 있다는 것만으로도 도움이 돼요.
この程度の敵。
굳이 내가 일일로 돌 거라면, 굳이 내가 해역 돌파 중에 하나하나로 돌 거라면 잠수함이 도움이 된다.
마치 항공전함과도 같지. 항공전함도
各員がその義務を尽くすことを期待
こ の程度、
전함인데 항공 스탯이 높아서
するわ。
あの時と比べて、全 然。
데려올 수 있단 말이야. 항공 스탯 요구할 때 막 그런 느낌이죠. 그리고 라피로 돌면서, 아이고, 라피로 돌면서 느낀 점은 역시 유키카제가 짱이구나 하는 걸 느꼈죠.
状 態良好。行こ。
유키카제가 백이십이었으면 유키카제 썼을 텐데.
状態良好。
라피는 그냥 세요.
行こ。
<laughs> 세요. 딜이 세요.
私が敵を侮ると思ったら大間違いよ。
라피가 일단 화력 스탯이 높아요. 주포 개수는 주포 위주로 쓰는 구축함들은 주포 개수는 다 비슷합니다. 백육십오 퍼센트인가? 화력 스탯이 높아요. 경순양함 스탯이거든요. 화력 스탯이.
私が敵を侮ると思ったら大間違いよ。
근데 장전은 구축함의 장전이죠.
態良好。
매우 빠르죠. 공속이 매우 빠르죠.
この
이게 뭐 구축 주포라서 어? 저 장갑, 두꺼운 장갑한테는 데미지가 반감된다 막 이런 말 하는데 잘 생각해야 돼요. 부포 경순양함들이 좋다고 하는 게 부포 때문에 좋다는 거잖아. 그 부포 경순양함들이 부포 떼고 싸우면은 공속이 많이 느려요.
各員がそ の義務を尽くすことを期待するわ。
근데 부포 경순양함들 부포 다 구축포죠?
この程度、あの 時と比べて、全然。
그 부포 경순양함들이 부포로 써봐야 데미지가 세 자리가 안 나옵니다. 라피는 반감이 돼도 세 자리에서 두 자릿수 후반대까지 나와요.
状態良好。
그래서 구축주포라고 무시하면 안 돼. 이걸 구축주포라고 무시할 거면은 부포 순양함들 부포는 신경 쓰지 말아야지.
状態 良好。行こ。
私が敵を侮ると思ったら大間違いよ。
주포 경순이 좋은 점이 주포 플러스 일이라서 좋은 게 아닌가요? 그것도 장점 중에 하나인데,
この
그렇게 해서 좋은 거였으면은 주포가 플러스 일인 아브로라나 그 다음에 모감이나 생루이나 그런 애들도 좋다고 썼겠죠. 물론 그런 애들이 좋은 건 맞아요. 좋은 건 맞는데 다른 부포 순양함들에 비해서는 급이 떨어지죠. 주포 플러스 일 돼도. 구축 주포 가장 좋은 거는 백삼십팔 점 육 밀리미터 프랑스, 한국 서버에 없는 거. 그 다음에 가장 좋은 거는 양용포.
出撃だ。
幸せそうに。いっ ちゃ危なかった。
양용포가 백이십칠 밀리미터였나? 양용포 미국 거.
転んじゃうところだったよ。
다른 것들은 구축 주포 구축함한테는 필요가 없습니다. 뭐 백 밀리미터라든지 뭐 있어? 막 그런 것들 다 필요 없고요.
よくわかっないけど、やっち ゃ
아니, 나는 라피 좋다고 생각해. 유키카제보다 안 좋, 안 좋은 건 아니고 유키카제보다 유키카제가 써먹기 편해서 그러지. 그냥 라피 좋아.
え。よくわかんないけど、やっちゃえ。相手は本気なの？
좀 많이 맞은 것 같은데 산디. 산디고. 엑시스가 제일 셉니다. 타이오는 스킬 터지냐 마느냐 운빨이고 엑시스가 많이 세더라고요. 역시나 내 예상대로 타이오보다 세더라고. 네, 산디에고 왜 이렇게 많이 맞고 왔어? 느낌이 쎄한데? 죽진 않겠지? 한 번도 죽은 적 없는데 여기서 죽으면 어떡해?
よくわかんないけど、やっちゃえ。
指揮官様との間の全てが全部壊れてしまえばいいのに。
相手は本気なの？
왜 자꾸 자폭선이랑 부비부비라는 거야? 저게 제일 아파 사실. 적이랑 부비부비하는 거. 저게 너무 아파.
よくわ か んないけど、やっちゃえ。
말도 안 되게 아파.
幸せそうに言っちゃって。
야, 탄막 보소. 저 엄청난 함재기들 탄막이 저게 타이오만이 할 수 있는 그런, 그런 거라고. 타이오가 스킬을 마구마구 터뜨려주면은 좋아요.
よくわかんないけど、やっちゃえ。よくわかんないけど、やっちゃえ。
幸せそうに言っちゃって。
안 좋은 점은 저게 안 터지면은 딜이 똥이 됩니다. 유키카제는 생존성 때문에 그냥 좋지 뭐.
よ くわかんないけど、やっちゃえ。
막 좋아. 그래. 레벨이, 유키카제가 레벨이 낮아서 안 쓴 거지.
よくわかんないけど、やっちゃえ。
유키카제가 백이십 찍었으면은 제 라피 저 자리에 유키카제 써요. 특히나 일일에서는 특히나 강하다.
幸せそうに言っちゃって。
야, 탄막 멋있다.
よくわかん ないけど、やっちゃえ。
어, 산디 죽겠다. 안돼, 죽으면 안돼. 안 죽어요. 보스가 다 죽었잖아요.
幸せそうに言っちゃって。
よくわかんないけど、やっちゃえ。
야, 짱.
ウォーミングアップなのに、投 稿してどうするの？
산디에고 참 세죠? <laughs> 이가 절반은 비행기 잡은 딜. 개쌤. 아무튼, 아무튼 딜량에서 높으면 높은 거야. 응? 산디에고 밑딜 분재합니다. 엑식스는 뭐 그냥 세고, 타이어보다 레벨이 낮은데도 그냥 세고. 타이어도 나쁘지 않다.